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업그레이드 상어 피하기 게임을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실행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무한 배경을 바탕으로 등푸른 물고기가 해파리를 먹으면 점수가 1점씩 올라가고 20점이 되면 미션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어에 닿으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지금부터 업그레이드 상어 피하기 게임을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한 배경을 코딩해 보겠습니다. 무한 배경 코딩에 필요한 배경 오브젝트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오브젝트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 오브젝트 추가하기 화면에서 1, 2의 순서로 물 배경을 클릭해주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주면 조금 전 선택했던 물 배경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어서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왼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왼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10은 10보다 크다 블록을 참 자리에 놓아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앞쪽 10자리에 놓아줍니다. 뒤쪽 10자리에 470을 입력해줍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470을 입력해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Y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X좌표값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Y좌표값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의 Y좌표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마이너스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10은 10보다 작다 블록을 참 자리에 놓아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앞쪽 10자리에 놓아줍니다. 뒤쪽 10자리에 마이너스 470을 입력해줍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470을 입력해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Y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X좌표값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Y좌표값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의 Y좌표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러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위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위쪽 화살표 키가 눌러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마이너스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10은 10보다 작다 블록을 참 자리에 놓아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앞쪽 10 자리에 놓아줍니다. X좌표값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Y좌표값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의 Y좌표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뒤쪽 10자리에 마이너스 260을 입력해줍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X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Y는 0 자리에 260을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아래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아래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10은 10보다 크다 블록을 참 자리에 놓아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앞쪽 10 자리에 놓아줍니다. X좌표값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Y좌표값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의 Y좌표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뒤쪽 10 자리에 260을 입력해줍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계산 메뉴에서 물의 X좌표값 블록을 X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Y는 0 자리에 마이너스 260을 입력해줍니다. 지금까지 완성한 코딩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 화면과 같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470을 입력해줍니다. 앞에서 완성했던 코딩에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부분을 복제해 보겠습니다. 계속 반복하기 글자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뒤 코드 복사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빨간 네모로 표시한 부분의 복사 준비가 됩니다. 이제 화면의 위치로 돌아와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준 뒤 붙여넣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방금 복사한 블록 코딩이 등장하는데, 방금 보신 영상처럼 X는 마이너스 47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 아래 붙여줍니다. 복사해서 붙여넣은 블록 코딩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은 블록 코딩에 있는 물을 전부 자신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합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자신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으로 물 배경을 복제해서 물1 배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물 배경 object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복제를 클릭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물1 배경이 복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물1 부분을 한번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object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노란 네모로 표시한 y는 0 자리를 마이너스 260으로 바꾸어 입력해줍니다. 이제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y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 1의 x좌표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노란 네모로 표시한 y는 0 자리를 마이너스 260으로 바꾸어 입력해줍니다. 이어서 게임 코딩에 필요한 다른 object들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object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 object 추가하기 화면에서 1, 2의 순서로 등푸른 물고기 object를 클릭해줍니다. 이어서 상어 1, 짧은 해파리를 클릭해줍니다. 마지막으로 1, 2의 순서로 다시 하기 버튼 object를 클릭해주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제 조금 전 선택했던 object들이 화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점수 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속성 탭을 클릭해줍니다. 이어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변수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변수 추가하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변수 이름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나오는데 점수라고 입력을 해주신 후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점수 변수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게임 끝 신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신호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신호 추가하기를 클릭해 줍니다. 신호의 이름을 입력하는 란에 게임 끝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게임 끝 신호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푸른 물고기 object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블록 탭을 클릭해 줍니다. 이제 이렇게 이동할 화면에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등푸른 물고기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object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 방식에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좌우로 움직이기를 클릭해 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0 자리에 30을 입력해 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왼쪽 화살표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왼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마이너스 0.5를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0.5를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위쪽 화살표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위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0.5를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아래쪽 화살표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아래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마이너스 0.5를 입력해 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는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왼쪽 화살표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왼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이동 방향을 90도로 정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90도 자리에 180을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이동 방향을 90도로 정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90도 자리에 0을 입력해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마우스 포인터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상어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상어 1에 닿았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숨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10은 10과 같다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자료 메뉴에서 점수값 블록을 앞쪽 10자리에 놓아줍니다. 뒤쪽 10자리에 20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안녕 자리에 아 배부르다를 입력해줍니다. 4초 자리에 2를 입력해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게임 끝 신호 보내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모든 코드 멈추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상어 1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상어 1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 방식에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좌우로 움직이기를 클릭해 줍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0 자리에 50을 입력해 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숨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10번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번 자리에 60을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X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800을, 10 자리에 800을 입력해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Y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800을, 10 자리에 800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보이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다시 하기 버튼 쪽 바라보기 블록을 계속 반복하기 블록 안에 가져다 놓습니다. 다시 하기 버튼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등푸른 물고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등푸른 물고기 쪽 바라보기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2초 동안 X는 10, Y는 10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2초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8을 입력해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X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800을, 10 자리에 800을 입력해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Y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800을, 10 자리에 800을 입력해줍니다. 방금 하신 코딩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마우스 포인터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등푸른 물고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등푸른 물고기에 닿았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게임 끝 신호 보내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모든 코드 멈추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상어 1 옆모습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2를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상어 1 옆모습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상어 1 옆모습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상어 1 입벌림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상어 1 입벌림 1 모양으로 바꾸기로 바뀌게 됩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2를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상어 1 옆모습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상어 1 옆모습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상어 1 입벌림 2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상어 1 입벌림 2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2를 입력해줍니다.
짧은 해파리 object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짧은 해파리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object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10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0 자리에 30을 입력해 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숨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10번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번 자리에 100을 입력해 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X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1000을, 10 자리에 1000을 입력해줍니다. 계산 메뉴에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블록을 Y는 0 자리에 놓아줍니다. 0 자리에 마이너스 1000을, 10 자리에 1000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보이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놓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왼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왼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마이너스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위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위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마이너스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Q키가 눌려져 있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아래쪽 화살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아래쪽 화살표 키가 눌려져 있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화면처럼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록을 화면처럼 가져다 놓습니다. 판단 메뉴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록을 참 자리에 끼워 넣습니다. 마우스 포인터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등푸른 물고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등푸른 물고기에 닿았는가로 바뀌게 됩니다. 자료 메뉴에서 점수에 10만큼 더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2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하기 버튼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를 표시한 다시하기 버튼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숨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시작 메뉴에서 게임 끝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모양 보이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시작 메뉴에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흐름 메뉴에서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 상어 피하기 게임 코딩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게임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상어 피하기 게임이 정확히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반복하여 업그레이드 상어 피하기 게임 코딩을 정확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